이 저 임영웅 선수의 어떤 집념에 박수를 보내고 인정합니다.
자, 오늘 방송 보셨습니까? 와, 임영웅 정말 대단해요. 자, 오늘 방송됐던 제이티비씨의 뭉쳐찬다 시즌쓰리의 사십오 회 방송에서 어, 임영웅의 두 번째 출연 방송에서요, 리턴즈 에프씨가 뉴벤저스 팀을 사 대 영으로 압도적으로 승리를 했어요. 어, 리턴즈 에프씨의 실력이요, 보통이 아니에요. 아마추어에서는 최상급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케이에이 리그에서, 아마추어 리그에서 일 위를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그 정도로 대단한 팀인데 어제 임영웅의, 어, 이 경기를 보면서요, 어, 임영웅이 남다르다는 생각이 들어요. 체력이나 축구 실력이나 그리고 이 축구에 대한 진심, 열정 이런 것들이 남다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제 게임에서요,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 않았습니까? 만약에 지게 되면은 구단주에서 물러나겠다 이런 각오로, 승리에 대한 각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 두 번 진 거에 대한 리벤지이기 때문에 이번은 반드시 이기겠다. 그리고 이제 본인이 구단주로 있는 리턴즈 에프씨의 실력을 알기 때문에 만약에 진다면 구단주에서 물러나겠다. 차라리 팀을 해체하겠다. 이렇게 각오를 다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월등하게 리턴즈 에프씨가 승리를 한 거예요. 사 대 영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임영웅이 한 골을 넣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리턴즈 에프씨의 실력이요, 프리킥 같은 경우도 엄청난 프리킥을 하지 않습니까? 롱, 거리가 굉장히 멀은데도 이렇게 넣고, 그리고 패스나 뭐 볼 그 트리핑이나 이런 부분이 거의 프로급이다. 아마추어에선 최상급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제, 어, 임영웅의 경기를 보고 다시 한번 임영웅에 대해서 감탄을 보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첫 번째는요, 물론 뭐 축구 실력도 있고 그 발재간도 있는데 체력 부분에 대해서 정말 박수를 보내주고 싶어요. 구십 분을 풀타임으로 뛰는데 마지막까지도 아주, 어, 지치지 않고 이렇게 유지했던 선수 중에 하나예요. 와, 대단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체력 단련을 축구를 통해서 하기 때문에 콘서트에서 세 시간 동안에 혼자 무대를 꾸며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점이 역시, 어, 임영웅 씨가 주장하는 건강해야 행복한 거예요. 건강, 체력을, 어, 체력 단련을 위해서 임영웅 씨가 굉장히 노력했고 그 결과 구십 분을 풀타임으로 떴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아주, 어, 이, 이 대단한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축구 실력이에요.
사 년 전에 임영웅의 축구 실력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지금은 뭐 어제 보면요, 볼을 받는 그 트래핑하는 모습 보시지 않았습니까? 볼이 딱 섭니다. 그리고 이 축구 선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시스트거든요. 이 크로스로 어시스트 하는 그런 모습도 거의 프로급이다. 이 김남일 코치가 감탄하지 않습니까? 아이 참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감탄을 할 정도로 이 크로스 실력이나 볼 트래핑 실력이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발재간 부분에서도 어, 엄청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 네 골 중에서 임영웅이 한 골을 넣었는데, 한 골을 넣으면서 셀리머니를 하는 그런 모습도 너무 멋있었어요. 이런 모습이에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골을 넣는 모습인데, 자, 이렇습니다. 다시 잠깐 볼까요? 자, 이렇게 나오는 볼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포효하는 임영웅의 모습이 너무 멋져요. 아, 이렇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제가 이것은 어, 지금 티비 화면을 지금 녹화를 한 모습인데, 이렇게 임영웅이 세 번째 골을 넣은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 골을 넣어서 어, 사 대 영으로 이제, 어, 리턴즈 에프씨가 이겼고, 그러자, 어, 어쩌다 리벤저스 팀원이 다시 한번 이, 이 리벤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달라. 그러니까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오겠다 해서, 어, 오늘 방송 말고요, 다시 한번 리턴즈 에프씨와 어쩌다 뉴벤저스 팀, 뭉쳐찬다 팀의 리벤지가 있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와, 대단합니다. 다시 볼까요? 자, 이런 모습이에요. 자, 이런 임영웅의 모습이 있는데 자막을 보면요, 영웅시, 영웅시대 보고 있나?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제이티비씨 입장에서는, 어, 이렇게 영웅시대를 또 끌고 들어오는 거예요. 임영웅 하면 영웅시대이기 때문에. 어, 이제, 어, 내일 아침에 시청률이 나올 예정인데, 지난주보다는 사 점 사 퍼센트보다는 높지 않겠는가. 왜냐하면, 어, 십일 대 십일 이 본게임에 대한 기대감이 많았고요. 그리고 예고 영상에서 이제 임영웅이 골을 넣고, 어, 이 셀리머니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이 세 번째 골을 넣을 때, 어, 이게 지금, 어, 세 개로 나눠서 하지 않았습니까? 전반, 중반, 이제 후반으로 했는데 후반에 넣었기 때문에 아마 시청률이 높지 않을까. 그러니까 임영웅의 골 넣는 장면을 보기 위해서 많은 영웅시대들이, 어, 티비 앞에 몰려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과연 또 시청률은 어떤 결과로 나타날지 하는 부분도 관심거리예요. 아, 대단합니다.
야, 정말 박수를 보내고 싶어요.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체력, 실력, 열정, 그리고 어, 여유, 이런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역시 임영웅이 이렇게 무대 위에서 그리고 팬들과 함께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은 이렇게 필드에서, 축구장에서 이렇게 어, 열한 명의 선수들과 함께하는, 양보하고 이렇게 협조하고 협업하는 그런 어, 축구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 영웅시대나 그리고 뭐 선한 영향력 같은 걸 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축구 정말로 재밌게 봤습니다.